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TV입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즉시 입주 민간임대 아파트 정보입니다. 우선 한 가지 양해 부탁드리는 점은 여러가지 사정으로 단지 모습만 촬영하게 되었으며 실제 세대 내부는 평면도로 대체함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준공후 입주 중인 단지로 최초 청약 신청 시 평균 30대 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던 신축 현장이기도 한데요. 원도심 주택재개발 사업이기에 의무적으로 구성됐던 임대세대 23채가 금회분 물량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임대비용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LH청약홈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전체적으로는 긍정적이지 않은 내용이라는 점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이름은 인천 부평 두산 위브더파크이며 산곡 4구역에서 작년 말에 준공된 26층 10개동 799세대입니다. 이중 17평형과 21평형 소형이 민간임대 세대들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특이하다고 하는 이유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49타입 21평의 분양가는 2억 9천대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부동산 경기의 직격탄을 맞아 실거래가는 2억 8천 내외가 되었는데요. 거기에 분양받았던 분들이 내놓은 해당 평형 전세 시세는 2억 초반대입니다. 그런데 같은 면적 민간 임대의 전세가는 2억 9,500만 원입니다. 네, 분양가와 비슷하고 최근 매매가보다 1천만 원 이상 비싸고 일반 전세 시세보다는 무려 8천만 원 정도나 더 높은 금액대가 책정되었습니다. 물론 아무리 가격이 높다고 해도 법적으로 보증보험 의무가입이 되기에 내 전세금 떼일 걱정 없고 본인이 원할 시는 10년간 장기 거주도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그래도 이번 임대가격 책정은 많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솔직히 특이한 물건이라 말하는 것도 순화하고 양보한 표현일 텐데요. 또한 임대세대가 있는 110동은 흔히 말하는 나홀로 동입니다. 주요 단지에서 길 하나 건너 혼자서 지어진 복도식 구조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면서 임대세대 의무 구성을 지키다 보니 한쪽에다 밀어넣은 것 같은 이상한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신축 트렌드 아파트답게 주거 환경은 주변 구축들에 비해서 비교적 좋은데요. 단지 앞 마곡초와 산곡북초, 청천중, 세일고, 인천외고 등이 있고 7호선 산곡역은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두고 있으며 주변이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 환골탈태되고 있다는 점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다만 아직은 공사 중인 현장들이 많아 주변이 어수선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인데요. 그래도 가장 큰 아쉬움은 전세 가격에 대한 문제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세 비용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금회분 물량은 총 23채로 39타입과 49타입입니다. 39타입 17평형은 2억 4천만원, 49타입 21평형은 2억 9,500만원입니다. 이는 주변 시세보다 많이 높은 게 사실이니 반드시 임장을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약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민간임대 아파트이기에 LH청약홈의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현장 물건에 대한 총평은 뭔가 아쉽다, 많이 이상하다, 누군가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다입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